이번에는, 1982년. 네. 1월 26일. 네. 강창모. 예. 네. 가수에요. 네. 이분은, 뭐, 운기가좀 어때요? 내년에? 이, 분은 내년에 자손이 들어와요. 제발 좀 가지세요. <laughs> 자손이 들어와요. 이거 누군지 알아요? 네. <laughs> 아, 누군지 알아요? 예. 네. 가수요. k 씨 예, 까불이요. 예, 예. 예. 이분 성격으로는 참 연예니, 가수가 잘 됐다고 저는 봅니다. 안 그랬으면요, 미안한 말이지만 할게 없어요. 음, 다른 걸로도 풀어먹겠지만, 가수가 딱 진짜 적성이에요. 그리고 내년에는 이분이, 음, 다시 OST로 참, 국민들한테 친근감을 주실 것 같고, 감동을 또한 번에 주실 것 같고, 그리고 또 내년에 반가운 소식이 들어와요. 삼신이 들어와요. 애기 낳는다? 예. 네. 어리잖아요, 집사람이. 아, 그래 예. 네. 결혼했어요? 예, 네, 결혼, 몰르셨어요 노래, 노래만 좋아해요. <laughs> 내년에 아이가 생겨요. 제발 좀 생기세요. <laughs> 오, 결혼했구나. 예. 네. 네. 내년에 삼신이 들어와요. 딸, 아들. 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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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 안풀어면좋 제발, 제발, 내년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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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